그리고 나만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꿀팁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세요. 지금 여기 거지런 같은 게 됩니다. 뭐냐면은 자, 아무것도 안 쓰고 들어가서 애들을 때리면 경험치를 먹어요 좀. 자, 이게 무슨 소리냐. 지금 보면은 아, 은동전 없는데 뭘로 레벨업 해야 돼요 라는 이야기들 엄청 많이 올라오죠. 거기에서 약간의 이게 팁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인 건데, 자, 보시면 이게 일단은 자, 하나 잡아보면 자, 돈이 떨어지죠. 어쨌든 돈이 떨어지면 얘네가 뭘 준다는 소리입니다. 뭐가 떨어지면. 그냥 뭔가 왕창 떨어진다 싶으면은 아직까지는 당신은 잘 먹고 있는 거예요. 원래 왼쪽에 봐 경험치 막 이렇게 막 뜨잖아요. 봐, 제법 뜨거든? 근데 너무 그러니까 이렇게 작업을 하면 이 작업만으로 만렙도 찍을 수 있고 그러잖아요. 아마 그러니까 상한선을 어느 정도 둔 느낌입니다. 하다 보면 그러니까 경험치가 안 들어와요. 근데 왜 내가 계속 이걸 보여주냐. 자, 봐, 이제 덜 들어오지. 그러면 자, 이거 퀘스트 있죠. 퀘스트를 이제 다시 받고 들어가잖아요. 왜 안 알려줘? 이봐, 템 드랍은 확실히 안 되지 지금. 지금 이제 템 드랍 같은 거 떠야 되는데. 잠깐만, 이제 보자. 얘가 돈을 딸깍하고 떨구면 이봐! 리셋되지! 그래서 뭐다? 거지로는 내가 열 개 받았을 때 아, 내 거 다 끝났다고 끝난 게 아니야. 다 처먹어야 돼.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던 팁입니다. 이거 생각보다 개꿀팁일 거라고 생각하는 게, 왜냐하면 이 경험치 없어가지고 야, 은동전 없는데 뭐 해야 돼요 하는 사람 많잖아. 은동전 열 개 두 배로 함부로 소모할 생각하지 말고 들어갈 때마다 열심히 퍼모라. 그러면 제 생각인데 막히는 구간이 줄긴 할 거예요. 어때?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었던 팁입니다. 다음 패치 전까지는 꿀 빠세요. 열 개짜리 퀘스트로 한번 밀어야 돼. 밀고 해야 돼. 밀어야 다시 리셋돼. 이 먹는 경험치가. 어떻게 보면 렙업하다가 답답한 게 막히는 구간이 있는 거 아닙니까? 그 막히는 구간을 더 쉽게 뚫을 수 있게 해준다 정도로. 약간 미세먼지 팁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어쨌든 은동전으로 내가 지금 빨리빨리 렙업하고 싶은 사람들은 쓰시면 어, 좀 도움이 될 겁니다. 예. 근데 말을 해주는데 왜 그거 해요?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 있죠? 소모품에 검은 덩어리가 계속 쌓이네. 이런 뭘 준다? 정령의 흔적을 준다. 제법 많이 주죠? 이거 모아가지고 렙업 할 거야. 야, 그거 모아가지고 되겠냐? 돼. 생각보다 많아. 이걸로 빨아먹는 거.